안녕하세요, 샘입니다. 오늘 신들린연애 7화 리액션 시작하겠습니다. 너무 기대가 되고요. 라이온하트 강원, 라이온하트 강원.
그거 찍을 때 쳐다봤다니까 너가?
아! 아, 뭐야! 다시 봐! 아! 어디서 그런 못돼 먹은 거 배워먹었어. 그게 아니라 강원 씨는 좋아할수록 틱틱대는 스타일 같아. 라라윤. 나도 라라윤이라고 부를래. 라라윤 씨. 아, CD 듣는 곳이구나. 우와, 나 갖고 갈 CD 진짜 많은데. 너무 좋다. 음악 같이 듣는 데이트. 그 인사동에 LP를 각 테이블마다 하나씩 두고 각자 들을 수 있는 그런 카페가 있거든요. 거기를 데이트 코스로 강력 추천을 드려요. 거기 진짜 좋아요. 빵프로. <laughs> 액면가가? 아니야! 뭔 소리야! 아, 이강원 씨 뭔 소리야! 아니, 강원 씨는 액면가 이런 걸 떠나서 좀 서툴어요, 행동들이. 그래서 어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 좋아할수록 엄청 틱틱대고 툭툭대거든요. 그 no look 오픈하는 것처럼. 근데 사람 자체가 절대 그런 무심한 사람이 아니에요. 되게 부드럽고 상냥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만 행동이 그렇게 뚝딱뚝딱 고장이 난다는 거는 생각보다 어릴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 보이는 거지 뭐 액면가가 <laughs> 어려 보이진 않습니다. 해. 그래, 빨리빨리 대답해. 누나가 너무 좋아요 해.
나도 유란 씨랑 얘기를 해봤어. 사람 좋았어. 얼굴도 이쁘장하시고.
이쁘? 이쁘? 그거 왜 하는 거야, 그런 말. 근데 네가 더 이뻐 다 필요 없지. 그건 수습이잖아.
고민이 됐던 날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거고. 란 씨가 제일 좋아.
아니, 이 집 남자들은 왜 이렇게 다들 고백을 돌직구로다가 그냥. 이야, 따 멋있다. 이 집 남자들 연애 참 잘한다. 좋겠다, 이 지집애. 지집애.
직업은 좀 안 가리는 것 같아. 만약에 이런 점수를 하시는 분들이랑 연애가 하게 된다면 그냥 별로 그런 직업은 개의치 않는.
네.
네. 저도 상관없어요. <laughs> 귀여워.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무해한 거야? 근데 병렬 씨 가죽 자켓 진짜 잘 어울리신다.
하나 기회 되면 만들어 드리고 싶어요.
반지를? 반지 주면은 프로포즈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언제 이렇게 된 거죠? 갑자기? 캔들 만들고? 유경 씨가 확실히 대화하면 진짜 매력적인 사람인 것 같긴 해요. 목소리도 되게 차분하고, 그리고 이목구비가 오목조목 예쁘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얘기하다가 그냥 사랑에 fall in love 돼버렸나 봐. 시리얼 먹은지 계속 보고 있었어?
동양법이 어떤 의미야?
갑자기 반말. 다른 사람들이랑 반말 쓰는지도 왜 나한테 반말 안 해요? <laughs> 마음이 갑자기 생겼다기보다는 그전에도 계속 유경 씨를 이렇게 지켜보고 있었긴 했나 봐요. 아, 근데 너무 빨라서 조금 불안한데? 갑각류는 안 돼요, 안 돼. 너무 맛있어도 까는 게 귀찮아서 못 먹는 게 갑각류인데. 깻잎도 솔직히 안 된다고 봅니다, 저는. 그냥 두 개 먹고 밥 많이 드세요. 근데 오늘 데이트 나간 커플들이 다 커플 될 것 같은데? 아니, 어떻게 호암 씨랑 <laughs> 유라 씨. 여기서 변동이 크게 없을 것 같은데.
좋아?
응?
집에 와서?
아니, 아쉬운데?
야, 너네 얘 연애하냐? 어떻게 <laughs> 거기서 그렇게 쳐다보고 계시면 어떡해요? 어떡해. 저는 여기서 좀 빼주세요.
과정은 좀 잘 모르겠다는 느낌이었었거든요. 근데 잘 보내고 온 것 같아요.
은근슬쩍 이제 탐내지 마라. <laughs>
오늘 있으면서 뭐가 변했어요?
아, 근데 윤정씨 인프제 맞는 것 같아. 인프제들이 정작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말도 한마디 안 걸거든요. 아닌가? 나만 그런가? <laughs> 붉은 토끼 떠주세요. 근데 그거 어차피 의미가 없어요. 새로운 사람보다 더 예쁠 순 없어요.
줄래?
아, 뭐야, 남자친구 다 됐는데 뭐. 예뻐, 이 미친. 아, 웃을 때 진짜 예쁘시다, 경호님. 그래, 그거야, 유라씨. 그 옷이야, 바로 그 옷이라고. 어? 상혁씨 왜 자꾸 힐끔힐끔 봐?
제 생각하는 그 나이 또래 친구들, 그냥 일반적인 친구들이랑 생활하는 것보다 더 나으면 낫지 더 별로진 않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네.
왜냐면 <clears throat> 무당분들은 아무래도 어른님 분들이랑 시간을 진짜 많이 보내잖아요. 뭐 신어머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아무래도 생각하고 이런 게 조금 더 성숙들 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이 프로그램을 보면서 그런 걸 좀 느꼈습니다. 확실히 어른들이랑 시간을 많이 보낸 친구들은 티가 나요.
짐 올리는 거 좀 도와줄까?
가서 도와가.
우르르 우르르 맨션이잖아.
거 좀 도와줄까요?
우르르 맨션.
가서 도와가. 응.
몇 명이 내려가는 거야?
가서 도와가. 응.
강원 씨는 왜 일어나는 거야? 이삿짐 마루냐고. 상혁 씨 혼자 가도 되잖아요, 솔직히. <gasps> 사전 선택 때 붉은 토끼를 고른. 아, 둘이 너무 잘 어울려. 귀여워. 서로가 서로한테 전혀 타격이 없어.
진짜 대답 못할 거 하나 물어봐도 돼?
대답 못할 거? 뭐?
나 좋아?
어.
윤정씨, 제발. 제발 호암, 제발 호암 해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어?
아, 병열 씨가 황금용 같다고? 아, 이건 근데 만약에 오늘 병열 씨가 유경 씨 선택하면 병열 씨가 검은 소인 걸 알게 될 거 아니에요, 유경 씨가? 그러고 나서 마음이 변할까? 이게 진짜 포인트일 것 같은데. 저 눈빛을 거두실 건가요? 검은 소인 걸 알게 되면. 아, 방에서 뭐 하려고?
너도 귀여워. 너도 귀여워.
<laughs> 너도 귀여워야. 너도 귀여워 아니고 너도 귀여워. 아, 근데 뭔가 대화가 이런 대화 별로 좋지 않아요. 그 깊이감이 없고 그냥 계속 그 겉에 대화를 하는 느낌? 표현이 맞나? 어, 아니야. 뭐 줄까? 뭐 이런 얘기, 뭐 이런 얘기 언제까지 할 거야?
마음이 좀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그 말하면서 울라 그래. 마음이 바뀌더라도 황금용한테 가지 호암 씨한테는 안 갈 것 같아요. 아, 진짜 저 마음 알지. 흰색 니트 너무 잘 어울려요, 호암 씨. 유라 표 못 받았지.
맨 처음에 두 표를 받고 계속 두 번인가 못 받고 또 두 표를 받고 요번에 다 못 받고.
네.
아, 어떻게 잠을 자. 아, 나 잠 못 자. 아, 토할 것 같나 봐. 아, 나도 저런 <laughs> 상태에서 잠 못 잘 것 같아. 아. <laughs> 아니, 왜냐면 계속 애써 웃고 있어가지고 있었었는데. 같이 있어달래. 아, 진짜 집에 가고 싶을 것 같아. 집에 가면 안 돼요? <laughs> 어떡해, 유경씨 너무 착해. 엄마 같아, 엄마.
더러운데? 괜찮아, 내 손 더 더러워.
와, 진짜 따뜻하다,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사람이 따뜻해. 아, <laughs> 너무 따뜻해, 사람이. 아니, 안 나던 눈물도 나겠어. 저렇게 따뜻하게 하면.
유경이 덕분에 좀 나아졌어.
진짜 사람 위로해줄 줄 안다.
그러게.
와.
저렇게 하는 거구나, 위로는.
나도 앞으로 누가 울면 무조건 나 발 주물러 줘야지.
내 발은 내가 주물게. <laughs> 맨발이라서 놀라셨죠? <laughs> 자, 이제 밝혀질 시간이에요.
근데 그런 마음 안에서 또 저 사실 충돌하는 게 뭐냐면 무당이시잖아요.
무당인 거? 그치. 그걸 계속 걸려하는 것 같긴 했어. 계속 무당을 피하고 싶은 마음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계속. <gasps> 눈동자가 왜 저렇게 빨리 돌아가? 자, 이제 어떻게 하실 건가요? <gasps> 완전 반대로 생각했네. 와, 어떡해! 이거 문구를 다시 봐야 돼. 이 미친. 오늘에서야 신의 뜻을 알아챈 유경. 마음이 향하는 병렬. 신이 점지한 상혁. 그리고 두 남자의 운명의 상대 붉은 토끼.
나 지금 소름 돋았어. 닭살 돋았다고. 와, 저는 솔직히 이게 어느 정도 고착화가 돼버려가지고 아, 더 이상 변화가 없으니까 그렇게 재밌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다음 주 더 재밌겠는데? 저 근데 어디 가야 되는지 아시죠? 화장실 가야 돼요. <laughs> 안녕.